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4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7월 4일 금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이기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 예수님은 우상 숭배를 거부하며 가난하게 살아가는 서머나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반면 우상의 제물을 먹은 문제로 시험에 빠져 우상 숭배와 타협한 버가모 교회에게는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신 분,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입니다. 처음이며 마지막인 존재는 구약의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증언하는 일로 핍박을 받는 서머나 성도에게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계시는 그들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증했습니다. 무엇보다 죽음에 이르도록 심한 박해를 받는 서머나 성도에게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는 예수님의 칭호는 위로이자 안전이었습니다. 성도의 고난과 죽음을 직접 겪어서 아시는 분이 또한 살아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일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이 또한 10일 동안이라는 짧은 기간으로 표현될 만큼 제한적입니다. 예수님은 성도의 이전 날들을 아시고 나중의 날들도 함께 하실 것이며 마침내 죽음까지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좌우에 가진 날선 검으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과 싸우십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세상의 악인들을 벌하시는 심판자이시기도 합니다. 버가모 교회 성도는 자신을 위협하는 로마 권력자들의 칼보다 더 예리한 칼을 들고 계신 주님의 모습을 두려워해야 했습니다. 우상 숭배와 타협하며 살아가는 성도와 싸우겠다고 하신 주님의 엄중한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성경은 중립을 지키지 않습니다. 마치 양날을 가진 검과 같아서 좋은 결과를 내든 나쁜 결과를 내든 찌르거나 잘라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느끼게 되는 마음의 불편함과 찔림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성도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내내 극심한 환난과 궁핍과 비방을 겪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받는 비웃음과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당하는 따돌림이 오늘 우리에게도 다양한 방식으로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적절히 타협하는 길을 제시하지 않으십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칭찬하시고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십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가난하게 살아갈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썼던 서머나 교회를 칭찬하시고 다가올 그 두려운 미래를 우리가 더 이상 겁내지 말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주님, 우리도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상 숭배와 타협한 버가모 교회처럼 세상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에 우리의 마음이 홀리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주의 말씀 안에 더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이유로 극심한 고난과 비난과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아픔과 슬픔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세상 끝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새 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